옆에 영화 동아리를 지도하고 계시는 선생님 나와 계십니다. 전상혁 선생님. 동아리 활동이 뭐 상품중학교에서 많이 운영이 되고 있지만 영화 동아리가 뭐 인기가 있고 또 매우 활발하게 잘 진행이 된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상품중학교에서는 영화 동아리와 방과후 활동 이렇게 영화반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아이들이 직접 제작에 참여하고 시나리오도 함께 쓰고 협동하는 과정 속에서 영화를 만들면서 아이들이 이제 많은 성취감과 협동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인근에 있는 초등학교와 함께 지금 2회째 운영이 되고 있는 품안의 영화학교라고 해서 여름방학 때는 또 2박 3일 동안 영화 캠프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그건 역시 지금 이제 상품중학교 학생들에게는 큰 재미가 되는 것 같아서 저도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예. 네네. 이 영화라는 것이 이제 종합예술인데, 뭐 여러 가지 각 역할들을 학생들이 일일이 다 분담을 해서 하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제가 영화반을 운영하면서 무엇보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협동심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협동심. 네.
지금 요즘 학생들은 사실 굳이 선생님이나 어른들한테 궁금한 걸 물어보지 않아도 검색 몇 번이면 핸드폰으로 바로 알 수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점차 학생들 간의 대화는 없어지고 결국 서로 얘기하는 목소리보다 채팅창 속에서 얘기하는 그 말투들이 더 익숙한 게 현실이거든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화라는 작업은 절대 혼자서 할 수가 없는 작업이고 또 함께 시나리오 쓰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선생님과 부모님을 모셔놓고 다 같이 또 상영을 하면서 그렇게 느끼는 성취감과 그 다음에 요즘 아이들이 얻기 힘든 그런 협동심을 느끼면서 자연스럽게 상품중학교 속에서 서로 간의 대화가 이루어지면 결국은 오해는 생기지 않게 되고 폭력은 점차 사라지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 영화 동아리도 아이들이 정말 좋아해주고 폭력이 없는 학교가 된데 약간이나마 일조를 한 것 같은 마음에 제가 기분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예. <laughs> 네, 선생님 말씀 감사합니다. 계속 애써주시고요. 쭉 얘기 들어보니까 정말 가족이 줄 수 있는 뭐 세심함과 따뜻함, 친근함으로 이렇게 잘 맺어져 있는 학교 공동체라는 생각이 드는데, 교 선생님 정말로 이렇게 운영이 되기 때문에 학교 폭력 제로 가능한 것 같습니다. <laughs> 어떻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예, 예.
무엇보다도 학교가 사랑, 믿음, 즐거움이 가득한 학교가 되기 위해서는 가족 같은 분위기가 유지된다는 것이 아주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가족이라는 게 결국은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주고 함께 치유하는 그런 사람들 아니겠어요?
네.
그러니까 학교 폭력의 문제가 일어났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것을 남의 일이 아니라 내 가족의 일처럼 생각하고 대처해 나간다면 쉽게 폭력은 해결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규미 교수님, 지금 이제 학교 폭력 예방까지 얘기가 나왔는데, 네.
요즘은 오히려 가족들이 이제 부모님들도 바쁘시고 또 형제도 적잖아요.
네.
그래서 예전에는 뭐 항상 마찬가지죠. 이 학교에서 제대로 해결이 안 되는 일은 가정에서 도움을 주셔야 되고 또 가정에서 문제가 생기면 학교에서 또 도움을 주셔야 되는데 요즘은 도움을 필요로 하는 가정도 많은 것 같아요.
네.
오히려. 그런데 지금 이 상품중학교 같은 경우는 그 역할을 아주 어떻게 해줘야 되는가. 그러니까 많은 대화와 관심과 열린 마음과 또 빈번한 교류 뭐 이런 것들로 그런 걸 채워나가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를 보여주신 것 같고요. 사이즈가 큰 학교에서도 좀 이런 그 프로그램을 그대로 좀 이렇게 그 구성원들을 좀 줄여서 서로 이렇게 나눠서 뭔가 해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그 모델을 제시해 주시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앞으로 또 뭐 구체적으로 계획하고 계신 거 있습니까?
네, 앞으로 계획이라고 하면 우선 아이들이 자신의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장을 마련해 주고 싶습니다.
네.
아이들이 자신이 지닌 저마다의 재능을 키우고 뽐내는 가운데 또 자랑스러운 학교의 전통을, 그 아름다운 풍토를 잘 이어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예. 그렇겠군요. 끝으로 학교 폭력 문제 해결을 위해서 가장 좀 주안점을 두어야 할 부분이라 할까? 뭐 중요하게 보시는 거 어떤 게 있을까요? 선생님?
네, 무엇보다도 행복한 학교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선생님이 행복하고 학생들이 행복해야 되겠죠.
네.
네, 선생님들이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내 자녀를 사랑하듯이 그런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이들을 대할 때 그 아이들은 그 선생님의 사랑을 먹고 바르게 자랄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복도에서 아이를 마주쳤을 때 정말 아까 우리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따뜻하게 그 아이의 이름을 기억해서 불러주고 또 내가 먼저 선생님이 먼저 활짝 웃으면서 인사를 건네는 이런 작은 관심, 애정 표현이 그 아이를 행복하게 만들고 또 자신감을 갖게 만든다고 믿습니다.
네. 네, 예, 잘 알겠습니다. 네, 교장 선생님께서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학교 폭력 해결의 핵심을 폭력이 일어났을 때 그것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에 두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학교는 학생들이 가고 싶은 학교, 즐거운 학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를 통해서 학생들이 다름을 인정하고 또 타인에 대한 배려를 이룩할 수 있도록 우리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생각하고 개발해서 아이들에게 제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쭉 얘기 들어봤습니다. 말뿐이 아닌 진정 가족처럼, 한 가족처럼 지내고 있는 상품중학교 만나봤는데요. 이규미 교수님, 네, 끝으로 정리 말씀해 주시죠.
네. 그 교장선생님께서 마지막에 얘기하신 거 굉장히 지금도 잘해주고 계신데 학생들 하나하나의 꿈을 키워줘야 되겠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는데 81명의 학생을 키우고 계신 게 아니라 자녀를 키우시는 <laughs> 아빠의 마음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요.
예. <laughs> 네.
이 상품중학교 학생들은 정말 행복한 학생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두 개의 가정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학교 밖의 가정, 학교 안의 가정, 커다란 울타리를 두 개 갖고 있고 또 그 지역에서 같이 크는 친구들하고 또 그 계속 이렇게 가까운 사이로 지내고 선생님들도 계시고 이러면서 나중에 졸업한 다음에도 굉장히 든든할 것 같아요.
네, 네.
이 친구들이.
예.
그런 게 좋을 것 같고 아까 선생님께서 힐링센터라 그랬는데 사실은 이렇게 학교를 운영하시면 선생님들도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오늘 참 흐뭇하게 한 시간 동안 말씀 나눠봤습니다. 오늘 나와주신 상품중학교의 Kwangwoo 교장 선생님, 박미양 선생님, 또 이규미 교수님, 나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상품중학교를 소개해드리면서 학생들이 진정 가고 싶은 학교, 즐거운 학교. 이게 꿈만은 아니다. 분명히 실현될 수 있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선생님 말씀대로 일일이 학생들의 이름을 불러줄 때 학생들은 매우 행복해 합니다. 제 경험을 봐서도 그렇고요. 선생님과 학생이 한 가족이 되어서 서로에게 또 멘토링을 해주는 아름다운 학교라면은 학교 폭력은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닐까 싶군요. 네, 오늘 연중기획 폭력 없는 학교 여기서 줄이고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